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삼백삼십육 장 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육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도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성도로서 그 신앙을 따라서 우리 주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게 하옵소서. 우리 오직 주님이 그 가신 그 길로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핍박이 있다라도 그 길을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벽 첫 시간을 깨워주시고 주님께 찬양과 경배드리도록 인도해 주시며 또 오늘 또 주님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이 주신 그 말씀으로 오늘 하루에 살아가는 지혜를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드리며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믿음의 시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믿음의 시험, Test of our faith, Test of our faith. 믿음으로 오는 어떤 시험, 믿음으로 오는 어떤 시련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디 삼백사 년에, 에이디 삼백사 년에 그 로마 황제 막시미아누스, 로마 황제 막시미아누스가 있었어요. 로마 황제 막시미아누스. 근데 이 막시미아누스가 아, 그 전쟁에 나가서, 전쟁에 나가서 에, 니코데미아, 니코데미아라는 그 지역을 점령하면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니코데미아 그 성에 입성하면서 어, 어, 명령을 내렸어요. 니코데미아 그 시로 진입을 하면서 입성을 하면서 에, 모든 니코데미아 사람들은 어, 나와서 우리 어, 로마 황제와 로마 군을 에, 칭송하라. 나와서 어, 환영하라. 예. 어, 그리고 너희들이 섬기는 신, 너희들이 섬기는 신의 이름으로 우리 어, 로마군을 와서 어, 찬양하라. 예. 또 어, 칭송을 하라. 예. 환영을 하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는 그 어, 니코데미아 그 시민들이 다 나와서 아까 막시미아누스 황제와 그 로마군을 어, 극렬히 예, 환영을 했습니다. 자기 그 섬기는 우상, 자기 신을, 신을 이름을 내세우면서. 그런데 여기에서 그 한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에서는 아주 독실한 어떤 기독교인들이 그 교회에 참석을, 거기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 막시미아누스 황제를 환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그들은 그들이 섬기는 오직 유일한 그 하나님, 하나님만을 섬겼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예수님을 어, 그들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 위에 누구도 그들은 어, 이렇게 찬양하거나 또 칭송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막시미아누스, 막시미아누스가 이 사실을 알았어요. 황제가. 아니, 내가 가는데 다 환영을 하라고 했는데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 교회로 들어갔어요. 그 교회로 들어갔어요. 교회 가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꽉 차 있었어요. 너희들이 지금 살고 싶으면은 다 나와서 우리를 환영을 하라. 우리를 환영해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교회에 불을 지르겠다. 너희들은 나가지도 못하고 이 교회에 불을 지를 텐데, 자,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 니코데미아 그 시에 있는 그 교인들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막시미아누스 황제는 자기가 어, 그 약속한 대로 거기 교회에 불을 질렀어요. 불을 지르고 그 안에 있던 성도들은 결국 다 순교하고 말았습니다. 다 순교하고 말았습니다. 예. 어, 그때 로마 시대 기독교인들의 어떤 박해의 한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죠. 물론 그 외에도 그 로마 시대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어, 처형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고 사자 밥이 되고 또 그랬죠. 또 그 당시에 또 누가 있었죠? 사도 바울이 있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이때 에, 사도 바울은 또 그 전에 이 오늘 말한 고린도 교인들한테 고린도 교인들한테 이렇게 어, 보내는 서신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핍박을 받더라도 시험을 받더라도 너희들은 그걸 어, 이겨라. 그걸 그 시험을 다 이겨내라. 어, 이렇게 그 서신을 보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예수님께서 어, 나중에 예수님을 핍박했던 어, 어떤 그 유대인 종교 지도자였지만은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결국은 그는 오직 예수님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그의 모든 삶을 바쳤던 사람이죠. 예. 그러니까 오늘 그 디모데 교인들한테 또한 이렇게 예, 서신을 보내는 것입니다. 예. 그 서신 내용을 보면은 예, 그 사도 바울의 고난과 시험을 그러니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에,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 꼭 죽이려고 작정한 것 같이 어, 끄트머리에 두었다. 예. 어떻게 할 수 없는 처지에 두었다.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다. 예, 우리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구경거리가 되고 있다. 예. 아, 물론 그, 막, 그 에이디 삼백사 년 어, 그 막시미아누스, 막시미아누스 그 황제 그때 어떤 핍박을 당했던 그 모습이나 또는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당했던 모습이나 비슷하다고 봐야죠. 그러면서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었고 정처가 없다. 지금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어, 정처가 없다. 예. 어, 고린도 교인들아, 너희들은 그러나 너희들은 우리같이 지금 내가 있는 그곳같이는 그렇지 않을지도 있다. 너희들은 기독교인으로서 오히려 더 어, 영광을 영광이 되고 또 너희들은 어, 어떤 고난을 받지 않고 그럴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을 너희들도 생각을 해라. 아, 그러면서 또, 예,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우리가 아, 우리는 친히 손으로 일을 했다. 나도 일을 했고, 예, 사도 바울도 일을 했어요. 어, 텐트를 만드는 일을 했죠. 일을 하며 모욕을 당했고, 모욕을 당했고, 또 박해를 받은, 박해를 받았다. 그러나 나도 참았다, 참았다. 그리고 에, 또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지금 우리 처지가 어, 세상의 더러운 존재로, 더러운 것으로 사람들은 생각하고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예. 참, 어, 그 당시 그, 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어떤 핍박의 모습을 그 보여주고 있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더럽게 보고 있고 또 만물의 찌꺼기 같이 보고 있다. 그 말씀입니다. 얼마나 그, 에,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또한 고난을 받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때문에? 무엇 때문에 시련을 받는 거죠? 믿음 때문에. 예. 예수님을 믿, 믿었기 때문에 어, 그러는 그 핍박은 사도 예수님 때도 그랬고 사도 바울도 그랬고 또 그 열두 제자들이 그랬고 또 그것은 계속 이어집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예. 막시미아누스 황제까지 그게 갔죠. 예. 아, 그러나 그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절대로 여기에서 자기가 굽히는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 내가 비록 그러한 핍박을 받고 세상의 끄트머리까지 와 있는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참고 인내한다. 예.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데 나는 어떠한 핍박도 참고 나에게 죽음이 오더라도 내가 그걸 다 참고 이겨낸다 그랬습니다. 예. 또 우리는 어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또한 어떻게 그 고난을 받았는지 그 베드로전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또 어 베드로가 베드로 그 제자가 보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예, 그 많은 욕을 당하시되 예수님이 맞대어 그들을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지만 내가 너희들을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예, 너희들을 다 죽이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아, 천벌을 내리겠다, 너희들을 지옥으로 보내겠다, 예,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그는 기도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하실 일이라고 그는 맡겼습니다. 그러면서 어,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으면서 하신 말씀 뭐죠? 아버지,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오늘 그 베드로, 어, 베드로가 했던 말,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걸 맡겼다는 것이죠. 어, 바로 사도 바울의 아까 고린도 전서로 보낸 고린도 그 전서 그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십삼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핍박을 당하나 우리는 그냥 참고 견딘다, 참고 견딘다. 그리고 막시미아누스 그 로마 황제가 불을 질렀지만은 우리는 비록 불 속에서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거절하지 않겠다, 부정하지 않겠다. 다른 어떤 우상을 우리는 여기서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면서 그들은 죽어갔던 것이죠. 예. 이렇게 믿음으로 인한 그 시련은 계속됐습니다. 예수, 예수님 시대 때 그랬고, 예수님 이후에 또 제자들, 또 많은 어떤 그 사도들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전도자들 또는 어, 선교사들, 순례자들이 전 세계, 로마 시대부터 전 세계로 흩어지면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죽었고 핍박을 당했고 또 어, 순교를 당했습니다. 아, 그 결과 지금 이 어, 기독교는 온 세상에 퍼지게 되었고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결국은 기독교인이 되고 우리 대한민국도 결국은 이렇게 기독교가 주를 이루는 국가가 될 수, 될 수 있었죠. 여기에는 뭐가 있었냐? 우리 대한민국에도 마찬가지 왔던 어떤 선교사들, 어떤 복음을 전하는 전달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들이 어떠한 핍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가서 내 복음을 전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 사명을 끝까지 다 이루은 것이죠. 예. 어, 지금 우리는 이제 그 뒤로 또 이천 년이 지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 이렇게 기독교에 대한 박해는, 박해는 어떻게 하냐? 예수님에 대한 어, 핍박은 어떠하냐? 이제 다 없어졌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 어, 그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과 또는 그들에게 대한 어떤 어, 고난은 계속되고 있다고 봅니다. 예. 물론 우리 대한민국은 어떤, 어떤 신앙의 자유가 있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예, 그런 뭐 큰 장애는 없죠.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또한 많은 손가락질이 있습니다. 또는 어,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부정의 어떤 손길을 보내고 또 비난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온전하게 기독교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어떤 어, 우리는 어, 아주 어, 자연스럽게 모든 사람들로부터 우리는 그렇게 어, 어떤 칭찬을 받거나 또는 거기에 대해서 좋은 꼭 어떤 그 눈길만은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예, 우리에게도 어려움은 있습니다. 물론 뭐 저 이슬람 그런 국가에서는 지금도 그 이슬람 외에 어떤 신도 어떤 신도 인정하지 않고 또는 거기에 포교 활동 또는 전도 활동이 금지된 나라도 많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핍박도 많이 있죠. 자, 우리는 이걸 보면서 우리는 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아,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고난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억울하게 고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아, 기독교에 대한 어떤 박해도 있습니다. 예. 특히 어, 어떤 그 세력들은 기독교를 어, 박해하고 또 기독교에 대한 어떤 어, 불공정한 대우를 하고 또 때로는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비난을 하는 그러한 세력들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를 믿음으로 억울하게 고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니코데미아 교인들처럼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 일제시대 신사참배가 어떻게 보면 비슷하죠. 신사참배를 하지 않았던 많은 그 어, 목사님들 또는 그 기독교인들이 에, 감옥에 들어가고 수난을 당하고 심지어 순교까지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오직 그 아까 니코데미아 그 어, 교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어떤 믿음을 온전히 지켜나가야 되겠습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우리 오직 예수님, 우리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어, 어, 오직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하는, 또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오직 유일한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우리는 그 믿음으로 어, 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우리는 결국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다는 그 사실, 그 어떤 사실. 그래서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냐 하는 것을 우리는 온전히 믿고 오직, 오직, 오직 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구원을 받는 그 길로 어, 가야 되겠습니다. 그 믿음이 조금도 우리는 흔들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우리를 공의로 심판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는 맡기고 가야 되겠습니다. 예, 우리의 온전한 이 믿음으로 우리는 어, 끝까지 나가고 또 우리는 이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살고 또 세상에 이, 이 믿음을 우리는 지켜나가고 또한 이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이 일, 아, 이 일. 아, 비록 우리는 어, 사도 바울처럼 그러한 어떤 박해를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때로는 세상에, 그래도 우리는 세상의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을 하고 또는 핍박을 하고 어, 또는 여기에 대한 어떤 방해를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굳건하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어, 그 믿음을 지켜나가고 또 흔들리지 아니하고 또 더 어, 굳건하게 또 하나님께 붙잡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 믿음으로 인한 시련 올 수도 있습니다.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시련을 이겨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은 아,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떤 어, 우리에게 주신 사명으로서 우리는 어떠한 고난도 이겨나갔을 때 분명히 공의로운 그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떠한 시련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온전히, 온전한 믿음으로 어, 지켜나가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사도 바울처럼 그런 고난은 아니다 할지라도 기독교인으로서 우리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오고 어떠한 손가락질이 있고 어떠한 비난이 있다 할지라도 또 기독교인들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어떤 어, 얘기를 한다 하고 세상이 그렇게 자꾸 방향 물결이 간다 할지라도 더 굳건하게 기독교인으로서 자리를 지키고 또 주장하고 또 세상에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삼백삼십팔 장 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곱이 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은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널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예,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천성에 가는 길 험하다 할지라도 오직 우리 주님만 믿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어떠한 믿음으로 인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핍박일지라도, 손가락질을 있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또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으로 또 늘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인한 어떠한 핍박에도 우리가 잘 감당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우리 굳건한 믿음으로 이 세상에 살며 빛을 발하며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하시고, 또한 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또 우리 대한민국도 공의로운 이런 나라, 하나님께 더 귀하게 쓰임받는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오며 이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새벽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